얼마 전 일본의 한 언론에서는 다음과 같은 기사로 뉴스를 하나 내보냈습니다. 중국에서 국산 화장품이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 한국 메이크업의 인기는 이미 끝났다 했습니다. 해당 기사를 보게 되면 일본인들이 아시아를 장악하고 있는 한국의 화장품 시장과 관련해 얼마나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절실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사에선 중국과 일본을 장악하던 한국의 화장품 시장이 죽어가고 이젠 자국산 화장품이 더 인기를 끌고 있다는 내용으로 글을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중국에선 자국의 화장품이 끊임없이 성장해 시가총액이 100억 달러가 넘는 브랜드도 등장하고 있으며 이미 중국 젊은이들 사이에선 이젠 중국 브랜드가 질이 나쁘다는 인식이 사라지고 오히려 한국 화장품과 비교해도 품질과 사용감이 뒤떨어지지 않는다는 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내에서도 한국의 화장품과 메이크업보다 중국식 메이크업인 일명 차이보그라고 하는 화장 방식이 더 인기를 끌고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젠 중국에서도 한국 화장품이 아니라 일본의 스킨케어 제품이 훨씬 더 많은 인기를 받고 있다며 일본과 중국 모두 한국 화장품이 아니라 자국의 제품들을 선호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아시아를 장악하고 있던 한국의 화장품의 인기는 이제 끝이 나고 중국과 일본의 제품이 인기를 얻기 시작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실제로 해당 기사를 본 일본 네티즌들은 한국 화장품을 사용하면 피부와 몸에 악영향만 끼친다. 한류 메이크업이 좋다고 생각한 적이 없다. 그저 성형한 티를 안 내기 위한 메이크업이다 등의 원색적인 비난을 퍼붓기도 했죠. 하지만 현재 일본에 올라오는 언론 보도들을 보면 저 내용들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말들인지와 일본인들의 이중성이 이렇게나 무서웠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인 12일자 기사만 보더라도 일본인들이 주장하는 한국 화장품 몰락이 얼마나 어이없는 뉴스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해당 기사의 내용을 살펴보면 한국 화장품의 지난해 일본 수출액은 약 8,320억 9,900만 원으로 전년 대비 15.7%나 증가했다고 하며 신종 전염병 상황에서도 중국, 아세안 국가, 일본 등 주요 시장으로의 수출이 모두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재무부 통계를 보면 지난해 일본의 주요 화장품 수입 국가 중 프랑스를 시작으로 해서 미국과 중국 등으로부터의 수입액은 모두 감소했지만 한국만 유일하게 2019년도 대비 30%가량 증가하기까지 했죠. 일본인의 한국 화장품 사랑은 이게 다가 아니라고 합니다. 한국 화장품 브랜드 중 하나인 VT 코스메틱의 soothing 마스크는 2021년 상반기 CICA 글로벌 뷰티 플랫폼 재팬에서 미용을 포함한 모든 카테고리 랭킹 1위를 달성하기까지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화장품은 일본 여성들 중에서도 특히 10대와 20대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조금만 살펴봐도 수많은 일본 유튜버들이 자신들이 선호하는 한국산 렌즈나 화장품 등을 소개하고 있는 영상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댓글들만 보더라도 현재 일본 젊은 층 사이에서 한국의 뷰티 제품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 화장품들의 일본 내 인기와 관련된 기사들이 매일매일 올라오는데도 앞에선 이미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중국 화장품이 유행하고 있으니 이제 한류는 끝이야 라고 말하고 뒤에선 한국 제품들을 사기 바쁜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일본인들이 얼마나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있는지를 역시나 이번에도 여지없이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본인들의 한국 제품 선호는 화장품만이 아닙니다. 이미 지난해부터 일본에선 한국의 치킨 가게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치킨 가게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유 역시 일본에서 일본 작품들을 제치고 연일 1위를 찍고 있는 한국 드라마의 인기가 크게 작용하고 있답니다. 특히 지난해 일본에서 대히트한 드라마인 사랑의 불시착에서 주인공들이 치킨을 먹는 모습에 한국 치킨에 대한 관심이 폭증했다고 하는데요. 한국 드라마로 인기를 얻은 것은 치킨이 다가 아닙니다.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에서 나온 순두부찌개, 동백꽃 필무렵에 나온 두루치기, 사이코지만 괜찮아에 등장한 메추리알 간장조림 등 일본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던 한국 가정식들마저 요리책으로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인들이 열광하는 한국의 문화 중 하나에는 이것을 빼놓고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바로 한국의 패션입니다. 일본 여성들이 패션을 가장 많이 참고하는 나라가 바로 한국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 라쿠텐의 플리마켓 앱 라쿠마가 이용자들을 대상으로 패션에 참고하는 나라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 10대의 77.3%, 20대의 56.7%가 한국이라고 답했고 30대와 40대 그리고 60대 이상에서도 각각 한국이 1위에 올랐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10대, 20대 여성층에서 한국 패션을 참고하는 사람의 비중은 압도적이었으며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사실상 거의 모든 연령대에서 한국 패션이 가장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일본인들이 이렇게 한국 패션을 주목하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일본의 옷들에 비해 저렴하면서도 재질과 성능이 훨씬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일례로 국내 액티브웨어 브랜드 젝시믹스는 일본에서 일명 한국의 레깅스 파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젝시믹스는 작년 8월 일본 최대 온라인 쇼핑몰 라쿠텐에 입점한 지 3개월 만에 요가복 카테고리 1위에 등극했습니다. 뛰어난 재질과 가격 경쟁력으로 일본의 경쟁 회사들을 제치고 꾸준히 상위권에 머물고 있으며 현재 젝시믹스는 현지 대형 쇼핑몰로부터 수많은 매장 운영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일본인들이 얼마나 한국 제품을 사랑하는지는 앞선 영상에서 설명한 적이 있듯이 일본에서 유행하고 있는 도안놀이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도안놀이라는 것 자체가 전염병이 심해지자 한국을 가고 싶은 일본 Z세대들이 집이나 호텔 등의 장소를 빌려 한국을 본따 꾸미고는 한국식 옷을 입고 한국의 치킨을 배달시키고 한국의 과자들과 주스들을 마시면서 노는 것을 말합니다. 일본의 Z세대들은 일명 우익 세력들과는 달리 어려서부터 손쉽게 인터넷 이용이 가능한 이동식 기기를 접하며 자라왔기 때문에 나라에 상관없이 다채로운 국가의 문화를 접하고 있기에 현재 기성세대들이 한국에 가지고 있는 차별적인 시선 없이 한국의 문화에 열광하며 빠져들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무조건 일본의 젊은 세대들만 한국의 제품과 문화를 사랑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외산 가전의 무덤으로 불리는 일본 시장에서 LG전자가 OLED TV를 내세워 프리미엄 가전 시장에서는 일본의 TV 매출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열린 도쿄올림픽을 계기로 OLED TV에 대한 한국의 시장 지배력이 훨씬 높아지기까지 했고, 고가격 프리미엄 TV의 경우 아무래도 젊은 층보다는 경제력 여유력이 있는 30, 40대 이상에서 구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디스플레이 업계에 따르면 현지 OLED TV 시장이 팽창하며 매출과 출하량 모두 급상승하고 있다고 분석했으며, 시장 조사기관 옴디아 역시 올 한 해 일본 시장에 출하되는 OLED TV가 70만 9천 대에 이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2019년 출하량인 34만 9천 대보다 무려 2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LG전자의 한 관계자는 전 세계에서 판매된 48인치형 OLED TV 가운데 21.5%는 일본에서 팔렸다고 말할 정도로 일본에서 한국산 TV의 선호도가 압도적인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일본 디스플레이 업계에서는 지난 2분기 일본 OLED TV 시장에서 한국 가전은 고작 7.4%의 점유율을 기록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일본 브랜드인 소니나 파나소닉 등에 비하면 턱없이 낮은 수치라며 말입니다. 하지만 그 실상을 들여다보면 저 수치가 얼마나 웃긴 수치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일본 시장을 주름잡고 있는 소니와 파나소닉, 샤프 등 주요 업체들은 모두 LG 디스플레이로부터 패널을 공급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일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OLED TV들이 모두 LG에서 시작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것이죠. 이처럼 한국의 No Japan 운동 당시 우리도 한국 제품 불매운동을 해야 한다고 말하며 일본에 있는 한국 기업은 모두 철수해야 한다, 한국 시장은 어차피 작아서 도움도 되지 않는다라고 외치던 일본인들이 얼마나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렇게 조금만 찾아봐도 일본인들에게 한국 제품이 얼마나 생활에 필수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 느낄 수 있는데요. 일본인들에게도 좋은 것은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사회가 하루빨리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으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